전자책혁명 오닉스 BOOX T13C, 오닉스 T13C 이북 리더기의 새로운 기준 맞춰보세요. 전자책이 많아질수록 저장 공간의 한계를 느끼셨나요? 그 답답함 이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오닉스 포크6S 이북 리더기입니다. 이 제품은 무려 32GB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여 수백 권의 전자책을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어떤 책을 삭제해야 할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블랙 컬러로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갖추어져 있어 소유의 만족감마저 드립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그 편리함과 세련된 디자인에 감탄하며 독서의 즐거움을 한층 더 만끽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 오닉스 포크6S로 새로운 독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거대한 도서관을 손안에 스마트한 독서를 위한 최고의 선택 오닉스 BOOX POKE6S 6인치 이북 리더기입니다. 여러분 전자책이 늘어날 때마다 저장 공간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무려 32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원하는 모든 책을 한 곳에 소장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도 뛰어나 가방에 쏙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독서하세요. 뿐만 아니라 잉크 디스플레이 덕분에 눈에 부담 없이 밤낮 구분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용자들이 이 놀라운 기능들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오닉스 BOOX 포크6S와 함께 새로운 독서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대형 스크린으로 펼쳐지는 독서의 신세계를 만나보세요. 작은 화면 때문에 독서가 불편하셨나요? 이제는 넓고 선명한 화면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오닉스 BOOX T13C 스마트 전자책 이북 리더기의 13.3 인치 대형 e-ink 스크린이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더욱 선명해진 글씨와 자연스러운 페이지 넘김으로 마치 종이책을 읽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경험에 따르면 넓은 화면 덕분에 장시간 독서가 눈에 부담을 덜 주며 이로 인해 독서 경험이 한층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간단한 설정만으로도 완벽한 독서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 제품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보세요. 오닉스 BOOX T13C로 이제 진정한 독서의 즐거움을 만끽할 시간입니다.